문재인 정권의 특목고 폐지를 전면 백지화하겠습니다. 세 줄 요약. 자사고 등 특목고 폐지는 학생과 학부모의 선택권을 박탈하는 것입니다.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을 개정해 특목고 폐지를 전면 백지화하겠습니다. 기초학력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학력 증진 성과에 대한 인센티브를 강화하겠습니다. 본문. 국방부 장관을 민간인으로 임명하겠다고 약속하니 여러분들이 많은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교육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교육의 목적은 국민에게 인간다운 생활이 가능한 최소한의 지적 기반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육의 보편성입니다. 나아가 더 수준 높은 공부를 하고 싶은 학생에게는 기회를 제공하고 지원해서 개인의 자아 실현은 물론 국가적으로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육의 수월성입니다. 따라서 교육의 보편성과 수월성이라는 두 가지 목표 중 어느 하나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얼마 전 서울과 부산교육청은 8개 학교에 대한 자사고 지정 취소 소송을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변할 것이 없습니다. 교육부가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을 개정해 2025년 3월 1일부로 전국 자사고와 외고, 국제고를 일반고로 일괄 전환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당선되면 교육부 시행령을 개정해 자사고 등 특목고 폐지를 전면 백지화하겠습니다. 누구나 실력과 열의가 있으면 가고 싶은 학교에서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더 많은 취약계층 학생들이 특목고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기회와 지원을 반드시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사고 등 특목고 폐지는 학생들과 학부모의 선택권을 박탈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특성을 억압하고 보다 나은 교육 공간과 기회 자체를 없애는 것입니다. 학습 능력이 가장 왕성한 시기에 획일적인 교육과정에 묶여 학생들의 창의력과 학습 의지를 제한하는 것이 학생에게도 국가에게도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부작용도 많을 것입니다. 이미 2019년 국회입법조사처는 자사고 폐지로 상위권 학생들이 강남 8학군 비평준화 일반고로 몰리는 풍선 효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강남 집값도 가만히 있을 리 만무합니다. 다음으로 기초학력 문제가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고2 학생 중 기초학력 미달 학생 비율이 28.9%나 됩니다. 2015년 9.0%에서 엄청나게 늘어난 비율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될수록 이 수치는 더 높아질 것입니다. 기초학력은 기본 인권입니다. 한 사회의 교육 수준은 노벨상 수상자 수가 아니라 기초학력 미달 학생의 비율로 평가받아야 합니다. 지금 일반고에는 학업에 흥미를 잃고 수업 시간에 잠자는 학생이 부지기수입니다. 학생은 학업을 포기하고 교사는 학생을 포기하는 참담한 교육 현장의 현실을 계속 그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학력의 양극화는 경제적 양극화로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당선되면 기초학력에 미달하는 학생들의 실력 증진을 위한 예산을 대폭 늘리겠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누구나 기본적인 문해력과 수학, 과학 지식을 갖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초학력평가가 낮은 학생이나 학교에 불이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학력이 증진된 학생에게는 장학금을, 그 학생을 지도한 교사에게는 인센티브를 늘리겠습니다. 뛰어나고 열정적인 학생에게는 더 좋은 교육의 기회를, 기본적인 학력 달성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에게는 세심한 지원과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일 때 대한민국 교육의 진정한 백년대계가 완성될 것입니다. 저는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 교육을 혁명적으로 바꾸어 내겠습니다.